킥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겨서 여기를 발로 밟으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Snare, small tom, middle tom, floor tom, crash, ride, hi-hat. 물음표를 누르시면 어떻게 소리 나는지가 나옵니다. 여기를 치면 그냥 snare 소리가 나고요. 이쪽을 치시면 rim shot 소리가 나죠. 여기는 닫힌 hi-hat, hi-hat open. 여기 ride cymbal, bell 소리가 납니다. 요거는 이렇게만 가지고는 소리가 안 나요. 소리가 나네요. 소리가 안 난다고 돼 있는데 소리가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죠. 근데 이렇게 감싸지면 소리가 완벽하게 납니다. 타건 강도 감도를 높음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래도 약하게 치는 것과 세게 치는 게 다르죠.